지금 의정부 자일동 소각장 반대 집회를 준비하는 포천 시민들이 의정부 시청 광장에 모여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에, 집회 시작 전 한 십 분 전인데 저 앞으로 보이는 것이 의정부 시청사입니다. 시청사 앞에 잔디구장이고요. 잔디구장을 중심으로 해서 잔디광장 주변에 이제 시민들이 지금 모여들고 있습니다. 지금 버스가 이제 하나하나 도착을 하고 있고요. 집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네.
저희 석투본에서도 석투본에서도 지금 우리가 석투본에서도 지금 집회 준비를 하고 현수막과
자, 리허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리허설 늦게 했으니까 빠르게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특성공연팀 여기 한번 올라와주세요. 네, 네 분이시죠?
만장기를 제작해서 우리가 여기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분.
지금 현장 모습입니다. 집회 현장 모습에 지금 준비하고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